딴 따라란 딴 딴 딴 딴 따라란 따라란 딴 딴 딴 딴 딴 따라란 딴 딴
봐, 내가 다시 앞에서 태어나면 그거 해줄게. 스켈레톤 같이 잡아줄게 다시.
뭐야, 나 이름표 보여?
딴 딴.
아하 아하.
이름표?
나 한 마리 남겨놓고 무빙 치고 있어봐 따스봐.
응.
보여?
예.
뭐야? 원래 이거 이름 안 보였는데 보이게 됐나 보다 이제.
어 됐다. 문 앞에서 태어났다. 문 열어봐 따스봐 살짝.
어떻게 해야 안 보이나? 아, 이렇게 하면 안 보이나?
한 마리만 남겨놓고.
이렇게 하면 안 보이지?
아니? 난 어때?
이렇게 하면?
난 보여?
아!
한 마리 한 마리만 남겨봐.
어, 이렇게 하면 안 보이지?
총 총 총 총칼 총칼?
아니 보이는데?
어
어?
물음표?
되나 이거?
뭐야?
엄.
이제 너무 너무 잘 보이는데?
별거 없네.
근데?
그래? 짜잔, 그럼 상자. 어?
어, 어, 해봐, 해봐.
체스트 버스터라는 게 생겼어. 컨트롤에서 Q 누르면 나오거든?
그냥 앉아봐. 다시 상자로 들어가 봐.
쏙, 쏙, 쏙. 어, 뭐야.
아니, 왜?
아, 여기가 낀다. 저, 저기가 끼나봐.
왜, 왜?
엄. 지금 따스로 화나기 일보 직전.
아, 뭐야. 왜, 왜, 왜 풀려? 아, 앉아있어야 되나?
알로에 먹어야지.
어? 칼 들고 있어야 되나?
<laughs> 개 웃기네.
우, 우, 우마, 우마.
어? 왜 풀려? 나 어떻게 한 거야? 아까? 그러면, 통, 통, 이걸로 해봐. 어? 꼬마가 나 때린 거야, 계속? 어? <laughs> 야. 야. 너 왜 웃냐? <laughs> 아이, 강꼬마. 강꼬마.
봤는데 진짜.
<laughs> 야, 너가, 너가 풀기 누르는 거지.
이대로 와도 되겠다. 끝까지 올리고.
야, 너가 풀기 누르는 거지. <laughs> 아씨, 개빡치네.
끝까지 올리고 와야 돼, 따스바. 예포.
아니, 나 혼자 왜 안 되냐, 왜 안 되냐고 했는데, 아이씨.
달려. 달려, 달려.
아이씨, 어이가, 어이가 없네.
어? 아니, 놓고 달,
아, 개빡친다. 아니, 어, 며칠 계속 풀리더라.
F 놓고 달려, 따스바.
어, 계속 잘 됐는데.
피 빨아, 피 빨아.
그래, 이게 <laughs> 진짜. 야, 진짜.
이거, 저거 한 대만 좀 죽는다, 참고로.
아, 어이없어가지고.
뭐? 오.
아우, 그냥.
이 씨발, 뭐야, 이거.
<laughs> 재밌어?
점.
아우 그냥 잼민이.
<laughs> 힘들어.
나이스. 어?
어?
아니, 너도 해봐. 너도 해봐.
<laughs>
뭐라 뜨는지 보게.
컨트롤 Q라고?
어, 컨트롤하고 Q.
아.
<laughs>
아, 통열기가 뜨네.
어, 완전히 끝까지 올리고 뛰어보자, 다시 봐.
아, 개빡치네 그냥.
형 먼저 가.
야,
나이스.
너 사람 병신 만들기 진짜. 야, 너 내가 강꼬마 나너 그렇게 안 봤는데 사람 병신 만들고 그냥.
또? 뭐합니까, 여러분?
너무 좋아하는데?
아니, 아니 저 이거 상자 이거 변신하는 거 찾았거든요?
오빠 왜 이렇게 좋아해?
어.
이게 뭐임?
근데 자꾸 이게 풀리는 거야, 상자가 이렇게.
우와.
어.
어.
그래가지고 아니 씨발 왜 자꾸 풀리지? 그랬는데 보니까 꼬마가 계속 내 거 푸는 거더라고 저거.
아씨. 아.
나 계속 계속 했잖아. 계속 했잖아. 어, 여기 바닥이 안 좋은가 보다 이, 이, 이지라 했는데.
어휴, 멍청이들. 가자.
아, <laughs> 저 진짜.
<laughs>